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다니쌤.
안녕하세요. 다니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나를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제가 이제 오늘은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몸이 먼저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공부를 참 많이 하잖아요. 국영수, 내 전공과 관련된 거, 또 업무와 관련된 공부를 참 많이 하는데 정작 중요한 몸에 대한 공부는 거의 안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 몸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오늘의 주제인 나를 가장 사랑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실 겁니다. 네, 이 책의 저자는 한근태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현재 한스컨설팅의 대표로 계시는데 지금 글을 읽고 책을 쓰고 강의를 하는 이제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분은 이제 42살까지만 해도 대우자동차 임원으로 계셨어요. 근데 거기서 나오게 되면서 다른 회사의 임원으로 들어갈까 아니면 내 일을 가질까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고민이 있었죠. 근데 이분은 더 이상 이제 조직에서 일하지 말고 내 직업을 갖자라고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글을 쓰고 또 강의를 하는 이렇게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고 계시죠. 이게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 1차 터닝 포인트예요. 근데 이렇게 이제 잘 사시다가 나이가 60에 가까우면서 이 50견이 있어서 몸이 굉장히 불편했다고 해요. 또 관절도 많이 불편해지고. 그래서 이분이 그동안은 굉장히 만족스럽게 살아왔는데 몸이 망가지니 이 정신도 다 망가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 운동을 통해서 다시 이제 젊음의 기운을 찾고 지금 더 열심히 더 활동적으로 살아가고 계신데, 그래서 이 책을 내게 되신 겁니다. 2년 동안의 그 운동한 경험을 통해서 내 몸이 얼마나 중요하고 이를 통해서 내 삶을 얼마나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 경험을 이제 이 책으로 쓰신 겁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내 삶을 완전히 바꾼 그 세 가지, 그게 뭐였냐면 독서, 그 다음에 이제 쓰기, 그 다음에 이제 건강이었죠. 저도 느지막이 건강에 대한 이제 중요성을 알고 시간만 나면 운동 좀 하려고 하고 몸에 좋은 거 찾아 먹고 해서 나이에 비해서는 굉장히 건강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 건강한 몸으로 좀 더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었죠. 그래서 이 작가분처럼 저도 이 몸이 먼저다라는 말엔 100% 공감합니다. 그런데 그냥 저는 이 건강 또 몸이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또 정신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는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책을 통해서 건강이 또 운동이 내 육체, 내 몸에 또 내 정신 건강에 또 내 삶에 얼마나 중요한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잘 이해하게 됐고, 그래서 지금 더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 책의 저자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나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 서문 뒷부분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이 책은 지난 2년간 내가 운동과 섭생을 통해 몸을 바꾼 이야기를 담은 일종의 보고서이다. 운동을 통해 많은 것을 얻었고 깨달은 것도 많았다. 평생 나를 떠나지 않을 줄 알았던 뱃살과도 이별을 했다. 몸매에 대한 원망과도 헤어졌다. 머리가 맑아지고 생산성은 올라가고 건강해졌다. 얼마 안 있으면 환갑을 맞이하는 친구들에게 이 책을 바치고 싶다. 네, 이분은 60에 가까우면서 몸이 굉장히 안 좋아지셨는데 운동을 해서 건강도 회복됐지만 정신도 더 맑아지고 또 이를 통해서 일도 더 잘하게 돼서 이제 생산성도 더 올라갔다는 거죠. 자신의 이런 엄청난 좋은 경험을 혼자 알고 계시기 아까우니 이렇게 책을 통해서 냈고, 또 특히 이제 환갑을 맞이하는, 즉 좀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는 운동이 또 내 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고 싶어서 이 책을 쓰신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의 목차는요, 총 이제 4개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장은 몸을 먼저 챙겨야 하는 이유. 네, 이 책을 만약 사시게 되면 꼭 이 1장만이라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1장을 읽고 나면 정말 운동을 꼭 해야겠다는 동기부여가 그냥 100% 팍 생깁니다. 자, 2장은 내 몸을 공부하라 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은 공부를 하는데 정작 중요한 내 몸에 대한 공부를 이렇게 많이 해보시지 않으셨죠? 그래서 여기서는 내 몸이 어떻게 움직여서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와져 있고요. 3장은 이제 운동의 정석이라고 해서 실제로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렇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4장은 운동이 가져다 선물. 이 작가한테는 12가지 선물을 받았다고 해요. 정말 이 운동을 통해서 12가지의 어마어마한 이제 선물을 받은 자신의 이야기를 이제 쓰고 있는데, 이 부분도 읽다 보면 정말 운동은 죽을 때까지 평생 해야겠다는 생각이 팍팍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이제 이 책 사시면 그 1장만이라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만둬도 괜찮아 라는 책을 쓰신 이제 유재경 작가님이 계신데, 이분은 이제 슈퍼맘이었어요. 회사에서도 엄청나게 일을 해서 빠르게 사회에서 성장을 하고 성공을 하셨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제 몸이 망가져서 회사를 이제 그만두게 돼요. 그렇게 안신력을 가지면서 몸을 다시 건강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이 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 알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분이 자신의 책에 이제 쓴 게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부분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누구에게 어떤 상황이 도움이 될지를 여러분도 이해하게 될 겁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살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무리 정신을 똑바로 차려도 팔다리를 움직일 수 없다면 어떻게 호랑이 굴에서 빠져나오겠는가? 몸이 약해지면 정신도 무너져 내린다. 몸이 아프자 정신이 더 아팠다. 몸과 정신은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이제 정신의 힘보다 육체의 힘을 더 믿는다. 정신은 육체라는 큰 덩어리를 끌고 가기에는 역부족이다. 먼 길을 가려면 생각이 많은 기수보다 느리지만 우직한 코끼리가 필요하다. 육체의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하려는 일을 할 수 없다. 머리가 깨닫지 못한 사실을 몸을 통해 깨달을 수 있었다. 정신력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다. 사실 체력이 더 중요하다. 난 예전에 내 몸에 대해 관심이 없었다. 식사도 대충 때우기 식이었다. 내 몸에 관심을 가지면서 많은 것이 변했다. 잘 쉬고 잘 자고 잘 먹는다. 몸이 하는 소리를 들으려 애쓴다. 몸이 좋아지면서 많은 것들이 좋아지는 걸 느낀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당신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첫 번째 문장입니다. 운동을 하면 행복하다. 몸이 달라지면서 정신도 달라지는 걸 느낀다. 몸이 하는 소리를 들어야 한다. 정신보다 몸이 먼저다. 네, 이 마지막 문장, 정신보다 내 정신보다 내 몸이 먼저다. 이라는 말에 시청자 여러분은 동의하시나요? 네, 저는요 100% 1000% 동의를 합니다. 특히 젊었을 땐 몰랐는데 나이가 들면서 방금 이 문장을 진짜 100% 1000% 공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아파본 경험 있으시잖아요. 몸이 아프면 정말 모든 게 다 무너지는 것 같아요. 내 의지력도 내 동기도 다 이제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오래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는 동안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동안 몸에 대해서 지금 이제 소홀히 했다고 하면 이번 계기로 자신의 몸을 잘 돌아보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두 번째 문장입니다. 정말 소중한 것은 급하지 않다. 우선순위에 밀린다. 당장에는 별 문제가 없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 운동과 독서가 대표적이다. 둘 다 바빠서 우선순위에는 밀린다. 시간이 없어서 독서를 못한다고 말하지만 난 동의하지 않는다. 시간이 없어 독서하지 않는 게 아니라 독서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바쁜 것이다. 운동도 그렇다. 운동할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더 바빠지는 것이다.
네. 우리는 이제 살면서 대체로 저도 그래왔지만 급한 일을 먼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급한 일들이 대체로는 중요하지가 않죠. 근데 이 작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소중한 것은 급하지 않다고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바로 이제 운동과 독서죠. 여기 보시면 그래프가 있죠. 이 세로축은 급한 일과 급하지 않은 일, 또 중요하지 않은 일과 또 중요한 일. 근데 이제 현대인들이 대체로 어느 영역에 사냐면 중요하지는 않지만 급한 일들을 하면서 살아가죠. 당장은 이게 문제가 해결되지만 내 인생 전반으로 걸쳐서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작가가 말씀하신 대로 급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죠. 그 대표적인 두 가지가 바로 독서와 이제 운동이죠. 전 여기 하나 또 쓰기라고 해놨는데요. 제가 이전에 올렸던 그 영상, 제 인생을 바꾼 그 세 가지, 바로 독서, 쓰기, 운동입니다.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전혀 급하지가 않아요. 내 삶에서. 그렇지만 내 인생에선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이 작가분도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급한 일보다는 중요한 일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아직 잘 모르시겠다고 하면 제가 권하는 이 독서, 또 쓰기, 운동을 여러분도 삶에서 일정 시간 해 가신다고 하면 1년 뒤, 3년 뒤, 5년 뒤에는 굉장히 좋은 삶으로 바뀌어져 있을 거라는 걸 제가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세 번째 문장입니다. 이 작가분은 몸이 이제 아팠었는데 여기저기가 이 운동을 통해서 몸이 굉장히 좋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운동하는 이유를 이렇게 정리한 부분이 있는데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운동 후에 몸이 되게 상쾌해지고 또 자신감도 많이 생겼다는 거, 또 옷발이 산다는 거, 또 얼굴에서 광채가 나고 젊어 보인다는 거. 그래서 특히 이제 이 부분에 이런 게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동안의 비결이고 젊음의 샘이다. 나이 들어 이런 성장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운동이다. 자, 여기서 이제 성장 호르몬은 젊음의 샘이라고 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성장 호르몬이 적게 나오고 또 적게 나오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노화도 굉장히 빨리 진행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 성장 호르몬이 자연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피로 회복도 굉장히 빠르고 몸이 건강하죠. 근데 나이가 들면 이 성장 호르몬이 줄면서 노화가 빨리 오게 되는데요. 이 성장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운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얼마든지 노화도 늦출 수가 있고 이 나이에 비해서 이제 건강한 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여기 바로 성장 호르몬은 동안의 비결이고 젊음의 샘이다. 네, 이건 진실인 것 같습니다. 동안이고 또 건강하게 살고 싶으시죠? 그러면 꼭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네 번째 문장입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 몸에 문제가 생기면 마음에 영향을 주고 거꾸로 마음이 어지러우면 몸도 쉽게 상한다.
스트레스가 그렇다. 그런데 마음은 우리 의지대로 움직이기 어렵다. 걱정을 인위적으로 없앨 수도 없고 떠오르는 생각을 잠재우기도 쉽지 않다. 하지만 몸은 마음만 먹으면 조절할 수 있다. 운동이 대표적이다. 네, 이 앞부분에 공감 가는 말이 있죠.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다. 이게 별도가 아니라 이제 하나라는 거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이제 몸이 아프면 마음까지도 내 멘탈까지도 무너지고, 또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마음이 아프게 되면 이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아프면 이제 몸도 아프다는 거죠. 근데 이 작가의 말씀대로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내 마음을 이렇게 참 이렇게 관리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런데 몸은 내 의지대로 또 내가 마음만 먹으면 운동을 통해서 얼마든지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 또 이런 건강한 몸으로 또 건강한 마음, 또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인생을 이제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말을 하시고 싶은 것 같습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마지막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문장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이분을 좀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참 인자하게 생기셨죠? 지금 걷고 계세요. 열심히 걷고 계십니다. 자, 이 책은 아까 그분이 낸 책이에요. 베르나르 올리비에라는 분인데 나는 걷는다. 자, 이분은 은퇴 후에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엄청난 시련을 겪게 돼요. 가장 사랑했던 어머니와 아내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자살을 시도까지 하게 돼요. 그러다 우연한 기회에 이제 걷기를 하게 되는데, 이분이 이제 걷기를 통해서 다시 삶의 용기와 희망과 또 즐거움까지 찾게 되는 그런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스탄불에서 중국까지 이 1099일 동안 걸으면서 몸과 마음의 치유를 이제 완복하게 되죠. 이분이 걸으면서 이 책의 내용 중에 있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살 시도가 미수에 그친 뒤 일단 파리를 떠나고자 생각했다. 석 달 동안 2300km를 걸으면서 걷기의 즐거움에 빠져들었다. 매일 20km씩 걸으니 내 몸이 젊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3주 전만 해도 죽으려 했던 사람이 3주 후 걷기의 즐거움에 취해버린 거다. 신체의 균형이 잡히면 정신의 균형도 잡힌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참 이 마지막 문장이 멋진 것 같아요. 신체의 균형이 잡히면 정신의 균형도 잡힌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네, 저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는 걸 느끼고 지금 다시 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회복하고 있는데, 이 신체의 균형이 잡히니 정신도 더 맑아지고 또 집중력도 높아지는 걸 느끼게 돼요. 자, 이분은 이렇게 걷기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치유하고 또 갔다 와서 이분이 이제 어떤 걸 했냐면 교도소에 있는 소년원 아이들에게 걷기를 했다고 해요. 걷기를 하면서 이 치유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 다른 재수들의 재범률이 80%가 넘었는데요. 이분이 소년원 아이들한테 걷기 치유 프로그램을 하고 났더니 재범률이 15%로 줄어들었다고 해요. 하지 않은 아이들은 재범률이 80%인데 이 걷기 치유 프로그램을 통해서 재범률을 15%로 정말 거의 400% 이상 이제 낮추게 된 거죠. 이게 이제 걷기의 기적이라는 거죠. 회복 탄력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건 뭐냐면 어떤 이제 시련이나 어떤 실패가 왔을 때 이걸 내가 얼마나 잘 대응을 해 가느냐 이죠. 이 회복 탄력성이 낮은 분들은 약간의 실수나 실패에 무너져 내리고 심지어는 이제 자살 시도까지 하게 되죠. 근데 이 회복 탄력성이 높으신 분들은 어떠한 시련이 와도 또 실패가 와도 오히려 이거를 내 인생의 어떤 배움을 통해서 더 크게 이제 성장을 해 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회복 탄력성 어떻게 하면 키울 수가 있을까요? 여기 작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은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운동만큼 이 회복 탄력성을 높여주는 습관은 내가 아는 한 없다. 네, 저도 이 말에 공감합니다. 우리가 이제 정신력도 중요하지만, 물론 이제 정신력이 높은 사람들은 회복 탄력성이 좋아요. 그런데 이 정신력도 건강이 무너지면 낮아진다는 거죠. 우리 인생의 이 회복 탄력성은 나를 성장시키고 성공시킬 수 있는 가장 큰 힘인데, 이 회복 탄력성을 우리가 건강을 통해서 얼마든지 높일 수 있다는 이 말에 저도 굉장히 이제 공감하는 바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 몸이 먼저다 이 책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하고 또 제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문장 5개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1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2부에서 다시 찾아뵐 건데요. 2부에서는 이 책의 저자가 알려주고 있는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그래서 정신까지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실천 전략 5개를 찾아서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중 딱 하나만이라도 여러분의 실천에 통해서 습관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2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